함께 만들어요 새로운 세상 케이비씨.
구속된 이재용 삼성 부회장이 특검에 불려나왔습니다.
정권 관계 대가로 최순실 씨 지원하신 거 맞으세요?
박근혜 대통령 뇌물죄를 겨냥하고 있는 특검은 구속 이후 뇌물을 준 이 부회장의 진술이 달라질지 주목하고 있습니다. 우병우 전 민정수석이 피의자 신분으로 특검에 소환됐습니다.
최순실 씨 아직도 모르신다는 입장이세요?
예, 모릅니다.
특별감찰관 업무를 방해하고 국정농단을 비호한 혐의 등에 대해서 집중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. 말레이시아 현지 경찰이 김정남 피살 사건 용의자로 북한 남성 마흔여섯 살 리정철을 체포했습니다. 김정남이 피습 직후 병원에 실려가기 직전 모습도 공개됐습니다. 강철 주 말레이시아 북한 대사가 한밤중에 갑자기 입장을 발표했습니다. 자신들이 입회하지 않은 부검 결과는 받아들일 수 없다며 재차 시신 인도를 요구했습니다. 말레이시아 정부는 법을 준수하라며 북한의 요구를 거절했습니다. 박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탄핵을 촉구하는 촛불 집회와 탄핵 반대 집회가 각각 열렸습니다. 세 대결이 치열했습니다. 악의적인 거짓을 기사처럼 꾸민 가짜 뉴스가 퍼지고 있습니다. 최근엔 대선 주자에 관한 가짜 뉴스가 많은데 사실은 코너에서 검증해봤습니다. 한국 리듬체조 역사를 새로 쓴 손연재 선수가 현역 은퇴를 선언했습니다. 행복했고 후회 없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.
에너지를 쓰던 자동차가 수소로 에너지를 만드는 시대로. 현대자동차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구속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처음으로 특검에 불려나왔습니다.